얼마 전부터 각종 포털 검색창에 유현주 골프 선수가 상위권에 랭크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번 달 JTBC 골프 매거진 표지 모델이 되었는데요. 잡지 촬영 이후 인터뷰 기사를 통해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건강미 넘치는 외모로 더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오늘은 외모로 주목받은 여자 운동선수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골퍼 안신애입니다. 안신애는 미녀 골프 선수라는 별명을 얻으며 맥심 화보까지 찍었는데요. 이 때문에 그녀는 외모로 언플하는 것 아니냐, 외모만 뛰어나고 실력은 별로인 것 아니냐는 의혹을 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외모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실력도 출중한데요. 비거리는 짧은 편이지만 깔끔한 숏게임과 퍼팅 능력이 장점인 그녀는 2010년 KLPGA 신인상 수상, 2015년 이수 챔피언십 우승을 포함 메이저 대회 3회 우승 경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JLPGA로 진출, 2019년 파이널 QT에서 25위를 기록하여 2020년 전반기 투어 전 대회 진출권을 따냈습니다. 이처럼 그녀는 외모뿐만 아니라 실력도 뛰어난 선수입니다. 두 번째는 축구선수 이민아와 강수진입니다. 두 선수 모두 미녀 축구선수로 불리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안신애와 마찬가지로 외모 언플 아니냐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민아는 자신의 소속팀인 인천 현대제철의 WK리그 5연속 우승을 하드캐리하며 여자 축구가 발달한 일본 고베 아이낙으로 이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일본 진출 첫해 시즌 막바지에 부상을 입었고 국가대표팀 경기 전체를 하드캐리해야 했던 무리한 일정 때문에 전치 4에서 6개월 판정을 받아 귀국, 현재 인천 현대제철로 복귀했습니다. 강수진은 걸그룹 멤버만큼 예쁜 선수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그녀를 트와이스 지효, 있지의 유나와 닮았다고 평가하는데요. 특히 일본의 한 매체가 강수진은 이민아의 뒤를 잇는 한국 여자축구 미녀라고 보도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유소년, 청소년 여자 국가대표팀 경력도 주목받았는데요. 하지만 그녀는 외모가 아닌 실력으로 평가받고 싶다라며 아직 프로 데뷔전도 치르지 않았는데 외모로 평가받는 건 부담스럽다. 내 포지션이 수비수라 리버풀 수비수인 버질 반 데이크를 좋아한다. 지금은 신인이지만 나중에는 안정환과 이민아처럼 실력으로도 주목받고 싶고 월드컵 무대를 밟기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밝혀 겸손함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유현주입니다. 유현주 선수는 데뷔한 지 9년차 되는 선수인데요. 그녀는 돋보이는 외모와 짙은 화장, 글래머스한 몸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JTBC 골프 잡지 표지 모델 화보를 본 네티즌들이 이거 맥심 아님? 와, 맥심 모델급이다 등등 유현주 선수의 외모에 집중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그녀는 인스타 팔로워만 18만 7천여 명을 보유할 정도로 이슈의 중심에 섰는데요. 그녀는 여자로서 예쁘다는 말과 섹시하다는 말은 최고의 칭찬이다. 하지만 미녀 골퍼로 뜨고 싶은 생각은 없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우월한 유전자를 받아 몸이 좋은 거다. 나는 필드 위의 아티스트로 불리고 싶다. 그래서 남들에게 부끄럽지 않기 위해 더 당당하게 플레이한다라며 자신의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만 17세에 시즌 3위로 데뷔했지만 장기간 슬럼프 때문에 골프를 그만두고 아르바이트를 했던 점, 그리고 다시 골프를 시작해 시드전 35위를 기록, 2020년에 열리는 25개 이상 대회 출전권을 따는 경험도 이야기하며 실력을 꾸준히 쌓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최근에는 그녀의 장점인 상위권에 랭크된 비거리와 시원시원한 스윙 실력도 주목받고 있다고 하네요. 여자 운동선수들은 실력보다는 외모로 주목받곤 합니다. 이들은 외모 관심은 감사하지만 실력으로 인정받고 싶어합니다. 앞으로 그들은 어떤 실력을 보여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